아버지, 우리 사이가 멀어지고 서로 서름서름 할 때 우리와 화해하기 위해 예수님이 겸손히 자신을 내주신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에베소서 5장 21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복종은 명령에 대한 반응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명령이 내려왔을 때 복종할 때가 많으십니까? 아니면 불복종할 때가 많으십니까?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개인의 성향에 먼저 복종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처음부터 아예 불복종하기로 마음을 먹고 명령에 반응할 때가 있죠. 이것은 기본적인 나의 성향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절대적인 복종을 해야 하는 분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그분께서 나에게 어떠한 명령을 내리셨습니까? 그리고 지금 나는 그분의 명령을 받은 자로서 어떻게 선택하고 어떤 행동으로 반응하고자 하십니까? 가장 먼저 우리에게 절대적인 명령을 내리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하루에도 수십 개, 때로는 수백 개의 명령들을 내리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움직이기보단 절대적인 존재가 아닌 사람의 명령에 더욱 치우칠 때가 많았죠. 하나님의 존재보다 사람의 존재를 더욱 의식하며 살아온 것은 아닐까요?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에게 복종에 대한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5장 21절을 보시면 복종하라 라는 말씀 앞에 이전에 먼저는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있죠. 경외하는 마음이 없이는 진짜 복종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혹여나 사람이 다른 누군가에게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것 같이 보여도 그들의 숨겨진 마음까지는 복종시킬 수 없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복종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즉, 순종이죠. 하지만 그 복종은 무조건적인 복종을 요구하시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복종은 먼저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것부터 시작이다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며, 오늘 우리에게 복종케 하시는 모든 말씀 위에 절대적인 복종으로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복종하기 이전에 먼저 그리스도에 대한 경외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경외함 속에서 온전한 복종에 순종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지금도 우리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